기준을 갖고 있으면 이제 그 뭐야 걔네들한테 그거 할 때 뭐 공내역서를 줄 수도 있긴 한데 그렇게 되면 또 수량이 우리가 빼먹은 게 문제가 되니까.
음. 어, 내역 사무실은 뭐 다 정확하진 않으니까 사실은.
그렇죠.
그러고
근데 어쨌든 그 비용을 쓴 만큼 지금처럼 골치 아픈 일은 좀 예방할 수 있는 거야.
비슷 음. 음. 근데 사실은 약 살짝 예견된 거는 사실인데 다른 데서는 다 물량이 많이 나왔거든. 시공사가.
아니 근데 인제 걔네가 맞는지 얘네가 맞는지 그 판단 기준이 없으니까 지금 이런 문제가 결국은 생기는 거잖아요.
근데 이제 그거보다 더 적게 왔는데도 있는 거야, 공사비가 심지어. 그러니까 이게 문제였어. 그보다 공사비가 더 적게 왔는 데가 있어서 이걸 헷갈리게 만든 거야, 건축주를.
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기준이 없이 상대 비교만 하니까 틀린 두 군데를 비교해서 지금 적정하다고 생각했는데 그 자체가 잘못된 거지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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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실 우리는 판단을 안 했지. 건축주 입장에서는 여러 군데 뽑아보니까 더 싼 데도 있네 이래 돼버린 거지.
아니 근데 그거는 인제 건축주는 이쪽 전문가가 아니면 모를 수 있잖아요.
그렇죠.
그러니까 우리가 그 장치를 권해 줘야 되는 거지.
그렇지. 그렇지. 맞아, 맞아.
이런 거에 대한 리스크 관리가 필요한데 그 리스크 관리를 하는 방법은 이렇게 내역 사무실을 돈을 들여서 뽑아서 가는 게 그렇게 생각해야지.
음. 음. 그렇지, 그렇지. 그래야지 이제 저게 최소 비슷하게는 됐는데 자는 얼토당토하게 들어왔다. 이거는 구분할 수 있겠네.
그러니까 얼토당토하는 것들을 거를 수가 있죠.
그렇죠, 그렇지. 오히려 그거를 빨리 거르는 장치일 수도 있겠네.
그래서 관공서에서는 다 내역을 뽑아 가지고 거기에 뭐 80 몇 프로니 뭐 그런 낙찰률을 하잖아요.
음, 음, 음,
무조건 저가 입찰을 하면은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지.
음. 그러네. 아이고. 건축은 해도 해도 끝이 없네.
내 말이.
어?
<laughs> 할 알아야 될 것인가 해야 될 거, 그다음에 알아야 될 거 되게 많은데 고수는 거기에 상응하지 않아.
그래서 어제, 음,
그리고 인정도 잘 못 받아.
그래.
<laughs> 그래서
진짜 인증보다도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거지 지금은 분위기가.
그죠.
그 노력은 해줘야 된다는 생각을 많은 분들이 하고 있는 거지. 근데 사실 그게 아닌데.
아니 나는 그 정림 다닐 때도 그렇고 그 전부터 너무 알아야 될 게 많은 거야.
어, 음, 음,
뭐 현상하면은 편집도 알아야 되지.
그렇지.
뭐 디자인도 알아야 되지. 거기다가 또 건설사 만나고 뭘 하잖아요? 그러면 물량도 알아야 돼.
심지어 건설사하고 술 먹는 것도 알아야 돼. 심지어는. <laughs>
물량도 알아야 되고 재료 나오면 또 재료에 대해서 다 알아야 되고 뭐 이게 그리고 이제 뭐 구조 협력업체 관련된 거 다 알아야 돼. <laughs>
아니 심지어는 뭐 진짜 싸잘데기 없이 시공사하고 어떻게 술 먹는 것도 알아야 된다니까. 저 사람 만나면 어떻게 먹고.
근데 이제 그런 걸 원활하게 하더라도 별로 인정받는 경우는 없어요. 아, 그거 당연히 알아야 되는 거라고 생각하고 대부분은 그것도 몰라요 하는 소리를 10개 중에서 한 개만 이렇게 약간 물음표를 던져도 그것도 몰라요 이런 소리를 여기저기서 들어야 돼.
그도 음, 그러니까. 아니 그러니까
<laughs> 내가 보기에 와 이게
했는 게 더 많은데 훨씬 더 많은데
그지.
했는 게 뭐 그래 힘들어 이게. 어제 누구만 통화를 하니까 극하더라고. 이제는 설계로는 돈 벌 수, 아, 돈은 애초에도 못 벌었지만 벌 수 있는 게 안 되는 게 시공비는 오른 게 그래도 다 인정은 해. 시공비가 지금 한 50% 이상 올랐잖아요. 두 배는 아니고. 근데 설계비는 두 배는 못 올랐잖아, 지금.
그렇지.
근데 그 설계비에 대해서는 어떤 누구도 인정 안 해, 아직은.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내역 뽑고 이게 안 되는 거야, 사실은. <laughs> 그 돈으로는 하면 안 돼.
아니 그래서 별도로 하라고.
<laughs> 음,
큰 건물은 별도로 하고 예, 뭐 주택 같은 거는 안 해도 될 것 같고 내가 보기에.
음, 맞아.
근데 뭐 한 2, 30억 되는 거부터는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.
어, 어,
그래 그거를 이제 제시를 해주라는 거지. 소장님이 받는 돈에서 나가는 게 아니라
어. 제시해야 되지. 근데 그것도 이제 아끼려는 사람들이 생길 거예요.
건축주한테 권하는 거지.
틀림없이. <laughs> 틀림없이 생기지.
근데 그래서 벌어지는 일은 소장님이 신경 안 써도 되잖아.
응, 어, 그렇지.
아 그때 제가 이렇게 리스크 관리하시라고 했잖냐.
맞아.
근데 그거를 생략한 상태에서 소장님이 같이 물려 들어가니까 소장님이 그 고민을 하는 건데 사실은 그 단계에서 딱 소장님이 그렇게 했으면 소장님 이거 그거 안 해도 되는 거지.
어,
신경 안 써도 되는 거지.
그렇지.
맞아. 아, 건축은 너무 힘들어. 힘든 일이 너무 많아.
효율이 없다니까요. <laughs>
효율은 완전 제로야, 제로. 내가 볼 때 수준이, 효율 수준이 완전 제로야, 제로. 다 인건비로 다 나가고, 어? 인건비도 너무 많이 나가, 이제는. 인, 아니, 그러니까 인건비는 올라갔잖아, 이미. 옛날에 비해서.
아니 그러니까 내가 그 정림에서 이마트를 하는데 단가가 한 평당 4만 원 정도예요.
음, 음, 음,
근데 예전에는 한 8만 원 받았다는 거야.
음, 음,
그게 이제 손으로 그리던 시절에 8만 원, 10만 원을 받은 거야.
음, 음.
근데 이제 캐드로 그리니까 그것 때문에 저기 효율이 좋아졌다고 해서 지금 안 오르는 거거든요, 설계비가.
맞아, 맞아.
왜냐하면 손으로 그릴 때는 다 그리니까 그거를 쳐줬는데 지금은 캐드로 복사해서 쓰는 게 많잖아요.
음, 음.
근데 그것도 사실이긴 해. 그래서 인건비가 이제 줄긴 했는데 그래도 뭐 10년 전에 8만 원 받던 걸 지금 반값에 하니까 <laughs> 이게 이제 미래가 있나 이런 생각이 내가 딱 들더라고.
그러니까. 그래, 빨리 주식하신 게 잘하신 거야. 나도 이제 뭐 더 이상 못할 것 같아, 나는. 이 한계에 부딪히고 있어. 인정받기도 힘들고. 어제 각희수 소장 알죠? 각희수 소장이 어디에 건물을 짓는데 건축주하고 좀 부딪혔대.
예, 예.
그걸 결국 이제 각희수 소장 하고 싶은 대로 지었대. 근데 대박 난 거야. 각희 소장이 이제 우기는 대로 해서, 우긴 게 아니지. 원래 자기 의도대로 해서 이제 대박 난 거야. 그래서 이 건축주가 여수에 있는 각희수 소장 작품을 40억인가 50억에 샀대. 다른 작품을. 아, 이제 각희수 소장은 이제 안 거지. 그 다음에 이 사람이 선언한 게 각희수 소장 작품을 4개를 가지는 게 자기 인생 목표래. <laughs> 그래가지고 야, 참 저런 그런 케이스, 아, 그거는 굉장히 좋은 케이스지. 음, 그런 거는 우리가 꿈에 그리는 케이스.
그거 잘 안 돼.
근데 뭐 박지수 그 분의 건물을 그 사람이 샀다고 해서 그 돈이 이쪽으로 오는 건 아니잖아.
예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예. 맞아, 맞아. 이미 검증된 걸 샀는 거니까 제품을 산 거나 다름없지. 아, 역시.
아, 그러니까 화가는 유명해지면 지금 내가 하나를 더 그리면 이 그림값이 옛날보다 몇 배가 올라 있기 때문에 돈이 돼요.
관, 음,
근데 설계하는 사람은 그렇게 잘 연결이 안 돼.
음,
기존에 있는 게 가치가 올라가는 지금 하는 거를 또 그만큼 가치 주고 팔기는 그런 사람은 진짜 몇 안 되지.
뭐도 안 되지.
진짜 세계적인 건축가가 되기 전에는.
아, 그것도 그 사람들도 망한다잖아. 렘 쿨하스도 망했다잖아. 몇 번. 문, 장누벨도 몇 번 망했다잖아. 나라에서 살려줬다잖아. 줬다잖아. 그게 한계가 있어.
조그만 게 몇 개 얼마고 랩킨이 뭐 한 장에 5만 얼마인가.
그건 쉽지 않아.
날씨가 좋아지니까 이 집이 인기가 확 올라가.
그러네. 저 창문 여는 게 핵심이지. 이 집은 <laughs> 저 창문의 효과. 창문의 효과가 엄청난 거지.
근데 이때쯤 인기 있는 메뉴인 것 같아. 지금쯤은 저 국밥 지운 사람이 별로 없겠지.
이제 냉면집은 이제 작살 나는 거지.
얼마해?
대화의 벽이
일본 사케 아니야? 일본 소주라고 사케? 일본 가면은 그 뭐야, 편의점 가면은 중국 가게들도 사케들 팔잖아. 먹을만한가?
옛날부터 근데 단골집이어가지고 만약에 거기 아니면은 안에 잘 모르실걸요? 여기서 근데 저녁에 가면 좀 차박혀가지고 거기 마장동 빠지는
이거 나와주세요. 2번 나왔어요.
아, 그건 되게 많이 갈 때.